네, 반갑습니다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, 여기는, 어, 여기 뭐, 이것도 생태 습지인데, 어, 일단 자, 잠깐 들어갔다 가죠. 어, 여기 뭐 심어놨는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전에 아까 저 앞에서 한 분이 물어보셨는데 무슨 뭐라고 했는데 제가 귀에 익은 명칭이 아니라서 기억을 못하고 못하겠습니다. 수, 수생식물원. 아, 수생식물원이라네요. 어, 지금 있는 곳이 현위치 표시가 안 돼 있네.
엄마, 내가 신기한 거 발견했어.
조금만 돌아볼까요? 널찍한 잔디 공장. 조금만 더 갔다가 원래 가던 길을 계속 가야죠. 이런 식으로 제가 어, 앞선 두 번의 경우에 있어서 어, 원래의 목적과 상관없이 어, 좀 행동을 하다 보니까 많이 지체되었죠. 지난주 같은 경우도 모르는 데에서 제가 원래는 한 1시간, 최대 한 시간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어떻게 엄한 짓을 하다 보니까, 애먼 짓을 하다 보니까, 어, 세 시간, 세 시간이 걸렸죠. 세 시간. 그러다 보니까 일정이 좀 많이 그 늦춰졌는데, 오늘은 뭐 그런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되겠죠. 뭐 물론 중간중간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으면 또 소개도 해드릴 겸 제 자신 또 이 걸으면서 또, 어, 눈도 정화시키고 심신의 안정을 또 기하는 어떤 그런 것도 되겠죠. 쭉 보다시피 조금만 더 올라가 볼까요? 저기 개, 음, 리트리버인가? 아, 이 정도 하죠. 저쪽으로도 뭐 길이 많이 나 있는데. 어, 이거 지금 제가 이쪽 길로 오긴 왔는데, 뭐 설마 이 길이 또 엉뚱한 길로 또 쭉 이어져 가진 않겠죠? 어, 설마 뭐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? 저 앞에 데크가 보이니까 보니까 이 나무가 버드나무가 맞죠?
응? 막혔나? 가만히 있어보자. <clears throat> 음, 음, 가만히 있어보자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또 가면 이어지기는 할 텐데, 어, 바로 강으로, 낙동강으로 이어지죠. 이렇게 또 시간이 지체되나? 그래도 뭐 강바람도 불어오고 좋네요. 뭐 길이 계속 이어져 있는 거 보니까 뭐 어딘가에서는 합쳐지겠죠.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어디로 이어지려나? <clears throat> 그 어쨌든 이어졌네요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까 들어왔던 그 정말 이 습지가 상당히 크네요. 쭉 이어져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제 본길로 들어왔습니다. 아. <clears throat> 음, 여기는 풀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. 저기는 뭐 조기축구에서 열심히 공을 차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는 말씀드리듯이 모자를 안 갖고 나왔다고 했지 않습니까? 아, 근데 오늘은 그래 모자는 챙겨가지고 지금 덮어 쓰고 있는데, 지난주보다 날이 더우니까 어, 벌써부터 땀이 좀 흐르는데 땀을 닦, 닦을 손수건을 안 갖고 왔습니다, 오늘. 어, 어쩔 수 없죠.
그냥 제가 원래 날이 아무리 더워도 반팔을 안 입거든요. 한여, 한여, 한여름에도. 어, 그러다 보니까 뭐 등산을 갈 때나 이럴 때도 다 긴팔을 입고 다닙니다. 바지도 긴 바지. 물론 등산을 할 때는 뭐 이런저런 그 외부의 어떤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어, 긴팔을 입는 게 어, 훨씬 낫죠. 뭐 등산을 하다가 풀에 베일 수도 있고, 뭐 아니면은 요즘에 뭐 한 번씩 보면 뭐 외래종 식물 같은 경우도 들어와 가지고 뭐 피부에 닿으면 뭐 피부에 발진이 일어난다든지 어떤 그런 독초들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, 그런 것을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저는 항상 어, 긴팔을 입고 다닙니다. 긴팔을. 특히 등산 다닐 때는 아무리 날이 더워도 반팔은 절대 안 입습니다. 어, 그게 자신을 보호하는 뭐 한, 한 가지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뭐 땀이 나면 그냥 요 소매로, 등산복 소매로 열심히 닦아야죠. <clears throat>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낙동강 종주 자전거 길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낙동강 상류, 어, 낙동강 상류가 저기 상주 그 위로 더 올라가나? 거기까지 이어져 있으니까, 어, 현위치, 그리고 쭉 가서 여기가, 여기에서 아마 이쪽 화살표 되어 있는 방향으로 가면 어, 금정산성 동문으로 이어지는 길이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. 음, 정말 자전거 많이 타고 다니네요. <clears throat> 화명생태공원. 어, 지금 보시면 현위치죠. 어, 제가 알기로는 아마 요 정도 율리역, 율리역, 그래서 요 근처에서 아마 이쪽으로 아마 쭉 아마 올라갈 겁니다. 아마 여기 보시면 화명 수목원도 있고요. 이쪽으로. 어, 이건 조금 더 올라가 보죠. <clears throat> 음, 아마 율리역 아까 지도에서 보셨듯이 뭐 근처까지 다 온 것 같은데, 저게 아마 그 크라켓? 크라켓? 저게 아마 영국에서 시작된 걸로 들었는데, 뭐 나이 드신 분들 그 여가 취미 활동 크라켓이 맞나? 크라켓? 크라켓?
아니 아니 키로가 몇 킬로 가고.
음. 어디 보자. 어, 이게 아마 한 몇 년 전에 개통한, 그래서 저기 김해로 바로 여기 어디입니까? 금정구에서 어 그러니까 저기 남산동 부산대학교 뭐 그 장전동 남산동 그쪽에서 터널이 터널을 뚫어 가지고 바로 이 화명동 쪽으로 넘어오는 그 접속도로인 것 같죠? 맞을 겁니다. 음. 그 이제 이 터널이 없었을 때는 뭐 부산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기 금정에서 이쪽 북구로 넘어오려면 뺑 돌아서 와야 되죠. 뺑 돌아서. 근데 이제 이 터널이 개통되면서 뭐 금방 이제 터널만 지나면 바로 금정에서 북구로 넘어오니까.
어, 그러니까 그래, 지난주에도 봤는데 여기 생태공원 주변 갈맷길 따라서 양옆으로 메타세콰이어를 갖다가 쭉 심어놨는데, 제가 알기로 이게 어, 지금 이게 다 큰 게 아니, 아니죠. 아마 삼십 미터, 사십 미터. 지금 요거는 아마 한 이십 미터 정도? 이십 미터 정도 될란가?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? 이십 미터 정도? 좀 더 크겠죠. 어, 만약에 좀 더 크면 가지도 좀 더 뻗어나올 거고, 그러면 이게 더 빌라나? 이걸 보면 상당히 많이 뻗어나와 있죠. 어, 이걸 보면 그래, 좀 더 크면 좀 더 울창해지고 터널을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뭐 제 생각입니다. 아, 옆으로는 낙동강입니다. 낙동강.
조금 더, 어, 어. 이 점, 이 지점이, 음, 벌써 사 점 육 킬로미터 왔네요. 금정산성 동문까지 육 점 칠 킬로미터. 어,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.
쭉 따라 올라가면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양산이죠. 어, 일단은, 어, 그건 다음에 일단 부산을 일단 한 바퀴 돌고 나서, 그리고 그제를 한 바퀴 먼저 돌지 쪽을 먼저 갈지는, 어, 좀 고민을 해보죠. <clears throat> 어, 일단은 꺾이는 지점까지, 어, 촬영이 됐으니까, 어, 이번 촬영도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